<laughs> 오늘의 십 분 말씀.
시편 백삼 편 십오 절로 이십이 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백삼 편의 후반부입니다. 전반부에서 시인은 개인적 찬양으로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내 영혼, 나의 생명 등 개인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시인은 후반부로 갈수록 공동체적 마음을 갖고 찬양을 합니다. 그래서 그의 표현은 이제는 더 이상 나의, 내 영혼이 아닌 우리 이스라엘 자손에게 라는 복수 인칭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것은 시인이 의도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찬양의 자리로 초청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시인은 하나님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개인의 시점에서 공동체적 시점을 갖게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나만의 하나님에서 우리들의 하나님, 그리고 더 나아가 우주를 넘어선 모든 만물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팬데믹 시대 이후에 이 시대는 점점 초개인주의 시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개인의 행복을 위해 결혼과 자식은 짐처럼 여겨지는 시대 속에 살아갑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시인은 하나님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본인의 한계를 깨닫고 그와는 대조되는 하나님의 영원성을 찬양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우주적인 하나님을 마지막에 찬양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여전히 나만의 하나님이신가요? 아니면 우리 가족만의 하나님, 우리 교회만의 하나님이신가요? 당연히 시작은 나만의 하나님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만의 하나님이 나쁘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마음을, 시각을 품게 되고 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미 죄인 되었을 때에 먼저 십자가 위에 죽어 주심으로 먼저 사랑한 분 되십니다. 예수님은 내가 아닌 우리들을 향한 사랑을 드러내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들의 한계를 인정하고 한계가 없으신 영원하신 하나님의 주권을 찬양함에 참여하는 자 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부분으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간의 한계를 고백하는 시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영원한 헤세드, 은혜를 찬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찬양의 초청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인간의 한계를 드러냅니다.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인생은 그날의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십육 절, 그것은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나니 그 있던 자리도 다시 알지 못하거니와 라고 시작을 합니다. 시인은 인생을 두 가지로 표현합니다. 들의 풀과 들의 꽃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들에 있는 풀과 꽃은 다음날 사라져도 시들어져도 이상할 것이 없는 것들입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인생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현재 성취하고 싶은 것, 계획하고 있는 것, 결국 다 한순간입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우리들이 삶의 목적을 갖는 것이 어리석다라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당연히 목적을 갖고 계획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다만 그 시각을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조금만 옮겨보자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몇 년 건강하게 사실 것 같으신가요? 정말로 한순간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의 시인은 우리들의 삶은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는 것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시인이 인간의 한계를 들의 풀과 꽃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인간의 한계와 대조되는 하나님의 영원성, 특별히 은혜, 헤세드를 찬양합니다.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십팔 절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십칠 절의 시인은 헤세드, 인자하심, 조건 없는 은혜, 시 공간을 초월하여 흘러 넘치는 은혜를 찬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영원까지, 그리고 그분의 의가 자손의 자손에게 이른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지금 시인은 하나님의 사랑을 두 가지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속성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영원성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그 은혜는 모든 자들에게 주어진 은혜가 아님을 십팔 절에서 고백합니다. 어찌 보면 십팔 절은 숨겨진 보배절입니다. 그 지속적이고 영원한 사랑은, 은혜, 헤세드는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며 행동에 옮기는 자들의 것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지금 시인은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고백하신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가 나를 사랑하는 자다를 미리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간구하면서도 그의 조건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은 가볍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인간의 한계와 대조되는 하나님의 지속적이고 영원한 은혜, 헤세드였습니다. 이 헤세드는 말씀 안에 거하는 자들의 것입니다. 세 번째 부분은 찬양의 초청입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는도다. 이십 절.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십일 절. 그에게 수종들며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십이 절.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고 고백합니다. 시인은 더 이상 여호와 하나님을 나만의 하나님이 아닌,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닌 우주적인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그 찬양에 저와 여러분들을 초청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하나님의 왕권은 이스라엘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고 그분의 왕권은 온 만유를, 즉 세상을 다스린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것처럼 말씀으로 세상을 다스리시고 인간계를 넘어선 천상계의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그는 그 찬양에 동참해야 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 다시 한번 그 찬양을 초청하고 있는데 시인은 하나님의 통치가 닿지 않는 모든 곳에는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반드시 있어야 함을 선포합니다. 찬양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닿지 않는 곳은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은 찬양의 초청입니다. 오늘 본문 시인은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초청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은 나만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주적인 하나님 되심을 찬양하도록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들의 삶은 들풀과 같고 꽃과 같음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들의 삶의 그릇에는 하나님을 담을 수 없습니다. 작은 그릇 하나에 모든 바다를 담을 수 없습니다.
내 그 작은 그릇에 내 욕심으로 하나님을 담으려 한다면 결국 그 그릇은 깨져버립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한계가 있고 하나님은 한계가 없는 영원한 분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반대로 한계가 없는 하나님의 공간에, 하나님의 은혜 공간에 내가 들어가야 합니다. 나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을 이 땅에서 누리며 그 은혜를 나누며 하나님 나라 일에 동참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 자들의 특징은 하나님을 개인적인 목적으로 이용하지 않습니다. 개인의 그릇에 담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닮아갑니다. 그래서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삶을 따라갑니다. 모세는 그의 한계를 받아들였습니다. 그의 한계는 가나안 땅의 입구까지였습니다. 약속의 땅에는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의 한계를 받아들이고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의 약속의 땅이 아닌 한계가 없는 영원한 땅을 받은 자가 됩니다. 오늘 하루 우리들의 한계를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는 내 삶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십시오. 그리고 그분의 은혜의 공간인 바다와 같은 곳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삼백육십오 일 기도문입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나의 주 하나님 아버지, 내가 가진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합니다. 모든 상황과 여건으로 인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자 되길 선포합니다. 나쁜 일에만 집중되어 있는 나의 날카로운 감정을 회개합니다. 감사를 취하고 불평을 버리는 자 되게 하소서. 오늘 나에게 오는 환난 중에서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지금의 환난을 보지 말고 그곳으로 인해 인내를 보게 하시고 인내가 가져올 연단을 보게 하소서. 그리고 연단이 가져올 그 소망을 보게 하소서. 결국 환난이 참된 소망을 알게 할 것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환난 속에서도 소망을 바라봄으로 즐거워하게 하소서. 나의 환난 중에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이 환난쯤은 넉넉히 이길 것을 선포하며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